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아침 식사는 맛있게 하셨나요? 어제, 어제였죠. 예. 미국이 삼성전자를 초대를 했습니다. 어, 이제 반도체 품귀 현상으로 인해서 초대를 했는데, 어, 그 이제 한 구석에 검은 그림자 속내가 있어서 요 부분을 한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 이제 내용을 조금 공유를 해드리고자 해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삼전이 받아든 계산서라는 주제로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아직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다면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보시면은 이제 삼성이 받아든 이제 계산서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미국이 백악관의 호출에 숨은 내막이 있다라는 이제 소식이 하나, 어, 들어왔는데요. 어, 미국 백악관이 삼성전자를 어제 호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십이일이죠. 사월 십이일에 글로벌 반도체나 뭐 자동차 업계 그리고 관계자들을, 어, 초청해 회의를 한다라는 소식인데요. 어, 표면적인 이유는 전 세계적인, 어, 반도체 공급에 따른 이제 대책 논의입니다. 그래서 이번 회의가 결국 미국 내 이제 반도체, 어, 생산기지 유치를 위한 압박과 회의의 자리가 될 수 있다라고, 어, 볼 수도 있는데요. 어, 미국 주도의 이제 반중 이제 반도체 동맹의 출발을 알리는 계기가 될 수 있다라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삼성전자가 바이든 정부로부터 계산서를 받았다라는 이야기도 이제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어, 사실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 회의를 주관하는 것부터, 어, 사실 심상치 않은 상태입니다. 어, 보도에 따르면 제이크 설리번 이제 국가안보보좌관과 어, 브라이언 디스 이제 국가경제위원회 위원장이 회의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어, 트럼프 이제 행정부 시절에 이제 중국 반도체 산업 이제 견제에 이어, 어, 최근에 반도체 대란을 대하는 방식까지 이제 미국 정부가 반도체 산업을 단순 경제 이슈 이상의 안보 문제를, 어, 있다라는 점을 노골적으로, 어, 드러냈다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글을 보시면요, 십이일에 어, 글로벌 반도체 자동차 업계 관계자들을 초청해 회의를 할 예정이고 압박과 회의의 자리가 될 수도 있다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 회의를 여는 것도, 어, 시점이 묘합니다. 어, 조 바이든 이제 미국 대통령이 지난 이월 말이었죠. 네, 이, 어, 네, 이월 말. 어, 이때 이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어, 이월 말에, 어, 반도체 공급망 이제 검토를 위한 행정명령을 발동하고 꼭 한 달 뒤죠. 바로 이제 거의 한 달 이제 사월 오늘 삼 일, 네, 사월 삼일이니까 한 달 뒤에 바로, 회의를 주최를 하는데요. 어, 그러면서 이제 지난달 이십사일 세계 최대 반도체 기업 인텔이 파운드리 이제 산업, 네, 사업 재진출을 계획을 이제 하면서 삼 년 만에 사실 발표를 했습니다. 인텔이. 그러면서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의 위협을 이제 가하기도 했는데요. 어, 그 사이 세계 최대 파운드리 이제 반도체 위탁 생산 업체인 대만의 티에스엠씨는 애리조나 공장에 투자를 발표를 했고, 삼성전자도 텍사스 오스틴, 애리조나, 뉴욕 뭐 이러한 이제 후보지로 어, 미국 현지 이제 반도체 공장 신증설을 이제 검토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삼성전자가 텍사스주, 그러니까 이제 주정부와 이제 세금 혜택을 포함한, 어, 인센티브 협상을 진행하는 와중에도 백악관 회의에, 어, 불려가는 셈인데요. 어, 사 년 전이었죠. 네, 사 년 전. 네, 이때 이제 트위터에 직접 이제 Thank you 삼성이라는 글을 올리면서, 어, 노골적으로 선물 보따리를 요구했던 트럼프 전 대통령처럼 거친 방식은 아니, 아니에요. 이번 이제 바이든 정부는. 하지만 이제 바이든 정부는 어떤 의도로 삼성전자를 초청하는지는 짐작할 만하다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 국제통상 안보 이제 전문가에 따르면 바이든 정부는 반도체 생산 기지를 이제 미국 영토로 유치하는 문제에서 트럼프 행정부 당시에 이제 아, 아메리카 퍼스트라고 이제 뛰어넘는 이제 강경파인데요. 어, 전 세계 반도체 생산력의 칠십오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네, 칠십오 퍼센트가 한국과 중국, 그리고 대만, 일본, 동아시아에 집중돼 있고, 이 같은 이제 글로벌 분야, 분업 이제 체제가 혁신과 함께 미국의 경제 안보적 취약성을 만들었다라는, 어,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 이제 화면을 보시면요. 어, 잠시만요. 글을 좀 지울게요. 네. 여기 이제 글을 보시면은 이제 글로벌 반도체 이제 전쟁 이제 격화라고 하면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이든 행정부 그리고 반도체 지원에 이제 오십육조를 투입할 예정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인텔, 마이크로소프트, 아이비엠 파운드리 시장이 재진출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무려 이십이조 원을 투입해 애리조나 공장을 신설할, 어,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유럽입니다. 유럽은 이천삼십 년까지 백팔십조 원을 이제 투자를 할 계획이, 계획이 가지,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 생산량 전 세계 이십 퍼센트를 달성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유럽은 이러한 전략으로 이제 삼성전자가, 어, 맞대응을 해야 될 상황이고요. 어, 다음으로 이제 대만입니다. 대만은 미국과 일본과 미국과 일본의 이제 파운드리 공장 증설을 할 거고, 올해 설비 투자액만 무려 삼십일조 원이 투입을 할 예정입니다. 어, 그만큼 지금 반도체가 치열하죠. 근데 이제 중국, 네, 중국은, 어, 조금 이제 떨어지는데요. 파운드리 업체 이제 에스엠아이씨가 집중 육성, 육성을 하고 있고, 어, 선전 파운드리 선공장을 내년부터 가동을 한다고 하는데, 사실 미국의 제재가 아, 많이 있기에 이제 에스엠아이씨는 이제 크게 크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바이든 대통령은 반도체 공급망 검토를 이제 개시하는 행정명령을 서명하면서, 어, 반도체 이십일 세기 편자의 못이라고 이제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 미국이라는 말을, 어, 띄게 하려면 이제 말발굽에 이제 좋은 편자를 달아줘야 한다는 하는데, 이제 편자를 이제 고정하는 이제 못, 못이 없으면 말을 잃고 나라가 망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어, 세계 최강국의 이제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반도체 패권 확보가 필수라는 게 바이든 정부의 기본 인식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이러한 이제 경쟁으로 인해서 삼성을 부르지 않았나, 아, 견제를 하는 걸 수도 있, 있겠다라는, 어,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어, 관건은 이제 십이일이죠. 사월 십이일에 이제 어떠한 이야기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어, 이 지금 이제 토대로 봤을 때는 이제 삼성전자를 압박을 가할 가능성도 이제, 어, 어, 넌지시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어, 바이든 이제 대통령은 지난달 이제 삼십일일 연설에서 무려 이조, 네, 이조, 네, 이조 정도로 이조 이천오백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는 이천오백사십이억이 되겠죠. 어, 인프라 투자 계획의 일환으로 이제 자국 반도체 산업 자원에 오백억 달러니까 이제 오십육조가 되겠습니다. 네, 오십육조. 네, 그래서 오십육조를 투입하겠다라고 이제 밝혔는데요. 텍사스주 정부는 지난달 유권 해석을 통해 삼성전자는 이제 십오 년, 네, 요청을 하기도 했죠. 그래서 이제 십오 년 동안 이제 세금 감면 혜택을 제공하는 방안에 대해 긍정적인 이제 결론을 도출을 했습니다. 어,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이런 이제 사정과, 어, 별도로 이제 백악관 회의 참석이 미국 주도의 반중, 어, 동맹에 참여하는 것으로 해석될 이제 여지가 있다라는 분, 부분에 있어서, 어, 부담이 클 것으로 보고 있고요. 어, 미국과 중국은 삼성전자가 놓칠 수 없는 최대 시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삼성전자는 백악관의 이제 구상을 파악하기 위해 국내외 정보를 지금 총원을 다하고 있고요. 어, 익명을 이제 요청한 반도체 업계의 한 인사는, 어, 미국 현지 생산시설이나 뭐 신증설 문제뿐만 아니라 미국의 패권 경쟁 측면에서도 삼성전자의 고민이 클 수밖에 없다라는, 어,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어, 어떠신가요? 네, 어, 미국이 삼성전자를 부른 이유가, 어, 무엇인지, 어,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전 세계 이제 메모리 반도체 시장 점유율을 한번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성전자가 디램에서는 이제 현재 사십삼 점 팔 퍼센트로 일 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십팔 점 칠 퍼센트, 마이크론은 이십이 점 사 퍼센트, 네, 그리고 삼, 삼, 낸드 플래시 부분인데요. 낸드 플래시 부분은 삼성전자가 역시나 삼십이 점 육 퍼센트로 일 위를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디램과 낸드 플래시 모두 다 메모리 반도체에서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어, 보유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키옥시아는 십구 점 이 퍼센트, 그리고 더블유디씨는 십사 점 팔 퍼센트, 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십일 점 삼 퍼센트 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비메모리 반도체 이제 국가별 이제 점유율입니다. 네, 비메모리 반도체도, 어, 미국이 가장 크게 점유율을 하고 있습니다. 무려 오십구 퍼센트를 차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유럽이 십이 점 사 퍼센트, 그리고 대만이 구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중국이 칠 점 팔 퍼센트, 일본은 육 점 삼 퍼센트. 아, 한국이 그래도 거의, 어, 좀 비메모리, 비메모리 반도체는, 어, 조금 약한 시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 점 삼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과연 미국의 속내가 어떠한지 모르겠지만 한번 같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전불패였습니다. 감사합니다.